나는 금천구 시흥사동에 사는 이영화입니다. 나는 초등학생 아들을 둔 엄마이자 칠수를 넘긴 어머니의 딸입니다. 이곳 시흥사동의 삶의 터전을 잡은 지도 벌써 5년이 되어갑니다. 제가 처음 이사왔을 때 이곳은 조용한 동네였습니다. 지금은 주민들도 많아지고 많은 것이 변했어요. 찾아가는 동주민센터가 시작된 2015년 7월 이후 특히 좋은 변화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 마을 의자는 얼마나 계속 찾았잖아요. 여기 장소를 선정을 할 때 우리 동네 주무관하고 지금 통장님들하고 같이 다니셨죠. 주로 다니실 때 어떤
많은 것이 변했지만 동네에서 늘 걱정되는 것은 오르막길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오르막길을 오르다 지칠 때면 남의 집 대문 앞에서 잠깐 앉아 쉬다가 오시곤 하셨거든요. 그 모습이 안쓰러워 마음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우리 동네 곳곳에 예쁜 의자들이 생겼습니다. 어머니가 자주 걷던 오르막길 근처에도요. 우리 동네 주무관이 순찰을 하면서 오르막길의 불편함을 확인했고 통장님과 함께 마을 의자가 어디에 생기면 좋을지 고민했다고 들었어요. 마을 사람들이 자주 모이는 곳, 차량 통행으로부터 안전한 곳, 적당히 그늘이 있는 곳. 이걸 다 고려해서 마을 의자가 지금의 자리에 놓였다고요. 우리 동네 주무관이 이렇게 주민들을 자주 찾아오니 고마워요. 주민들끼리도 서로를 더 찾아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신 것도 고맙고요. 감사합니다. 우리 동네 주무관.